이번 시간은 양자역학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양자역학, 영어 quantum mechanics는 원자, 분자, 소립자 등의 미시적 대상에 적용되는 역학으로 거시적 현상에 보편적으로 적용되는 고전역학과 상반되는 부분이 많습니다. 양자역학의 등장으로 물성물리학을 비롯한 다양한 물리학 분야에서 큰 발전이 이루어졌으며 천구백이십사 년 막스 보른이 양자역학 큐유에이엔티이엔엠이씨에이치에이엔아이케이라는 용어를 처음 사용했습니다. 독일어 큐유에이엔티이엔엠이씨에이치에이엔아이케이 Quantenmechanik이 영어 quantum mechanics로 번역되었고 일본에서 이를 료시리키가쿠라 번역했는데 이것이 한국에 그대로 들어와 양자역학이라 부르게 되었습니다. 미시 세계에서 나타나는 가장 큰 특징은 물리량들이 언덕처럼 연속적이지 않고 계단처럼 불연속적이라는 것이며 이러한 특성을 보일 때 물리량이 양자화되어 있다고 부릅니다. 양자화란 양자역학에서 물리량이 띄엄띄엄한 값만을 갖는다는 특성을 보이며 특정 물리량들이 더 이상 분해되지 않는 기본 단위로 표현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양자역학의 특성을 이용해 계산하는 컴퓨터를 양자 컴퓨터라고 부르며 기존 컴퓨터가 영과 일만 구분할 수 있는 반면 양자 컴퓨터는 영과 일을 동시에 공존시킬 수 있습니다. 양자 상태는 양자 시스템의 가능한 상태를 설명하며 양자 중첩은 두 개 이상의 양자 상태가 동시에 존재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는 양자 컴퓨터의 기반이 되는 현상으로 이를 이해하면 양자 컴퓨터의 놀라운 능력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양자 얽힘은 양자 상태가 서로 얽혀 있어 하나의 상태가 변하면 다른 상태도 즉시 변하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이 현상은 양자 통신과 양자 컴퓨팅의 핵심입니다. 양자 얽힘은 원자보다 작은 두 개 이상의 입자가 거리에 무관하게 공동의 통일된 양자 상태 운동량, 위치, 스핀 방향로 연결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헤이젠베르그 불확정성 원리는 양자 물리학의 기본적인 원리 중 하나로 정확한 위치와 속도를 동시에 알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원리는 양자 물리학의 비직관적인 특성을 잘 보여줍니다. 양자 컴퓨터는 양자 물리학의 원리를 기반으로 하며 미래의 기술 혁신의 중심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양자 컴퓨터는 전통적인 컴퓨터보다 훨씬 빠르게 정보를 처리할 수 있으며 많은 산업 분야에서 큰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양자 컴퓨터는 이론적으로 현존 최고의 슈퍼컴퓨터가 수백 년이 걸려도 풀기 힘든 문제도 단 몇 초 이내에 어마어마한 속도로 빠르게 풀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으며 군사적 이용 가치가 커서 미중 패권 경쟁에서도 주요 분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양자 컴퓨팅은 양자역학의 원리를 이용하여 데이터를 처리하는 기술로 기존의 전통적인 컴퓨터와는 다른 원리를 사용하여 놀라운 성능과 속도를 제공하는 기술입니다. 현재 트랜지스터 기반의 반도체는 삼 나노미터 이하의 공정부터는 더 줄이기가 정말로 힘들어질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으며 이 문제는 트랜지스터 기반 반도체가 양산되기 시작하던 수십 년 전부터 고민하던 문제였으나 당시에는 인류가 이 정도의 미세 공정에 도달하는 게 가능할지조차 몰랐던 상황이었습니다.
양자물리학의 양자중첩의 원리를 이용해 동작하는 컴퓨터 일명 양자 컴퓨터는 과학자들이 수십 년 전부터 트랜지스터의 집적도가 더 올라갈 수 없을 때 발전 방향으로 생각한 대안이었습니다. 최근 들어 공상과학과 마찬가지던 양자 컴퓨터의 소식이 들려오고 있으나 실제로는 굉장히 많은 문제가 있습니다. 현재 초전도체 기반의 양자 컴퓨터가 양자 중첩을 가지기 위해서는 절대 영도에 굉장히 가까운 온도에서 동작해야 하며 그 제한 범위는 최소 영 점 일 켈빈 이하이기 때문입니다. 고작 영 점 일 도 정도의 열에너지만 존재해도 이로 인해 양자 중첩이 깨져버리기 때문이죠. 따라서 절대 영도에서 고작 영 점 일 도만 온도가 올라가도 양자 컴퓨터가 동작을 할 수가 없으면 양자 컴퓨터의 성능을 더 높이기 위해서는 완전히 새로운 기술이 필요한 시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양자 컴퓨터는 다음과 같은 원리로 작동합니다. 중첩. 영과 일을 동시에 가지는 것으로 전통적인 컴퓨터의 비트는 영 또는 일의 상태 중 하나를 가지지만 양자 컴퓨터의 큐비트는 영과 일의 상태를 동시에 가질 수 있는 중첩 상태에 있을 수 있습니다. 양자 게이트. 큐비트 상태를 조작하는 연산으로 전통적인 컴퓨터에서 로직 게이트 AND, OR, NOT 등과 비트를 조작하는 것과 비슷하게 양자 게이트도 큐비트의 상태를 변경합니다. 양자 얽힘. 두 큐비트가 서로 연결되어 한 큐비트의 상태가 다른 큐비트의 상태에 영향을 미치는 현상으로 이 얽힘 상태에서 한 큐비트의 상태를 측정하면 다른 큐비트의 상태도 즉시 결정됩니다. 위 내용을 듣고 금방 이해를 하시나요? 저는 아리송합니다. 하하. 현재 양자 컴퓨터는 실제로 존재하며 여러 기업과 연구소에서 개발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양자 컴퓨터 개발 기업으로는 아이비엠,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등이 있습니다. 양자 컴퓨터는 기존의 전통적인 컴퓨터와는 다른 원리를 사용하여 놀라운 성능과 속도를 제공하는 기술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 슈퍼컴퓨터가 일만 년 걸려야 해결할 수 있는 난수 문제를 양자 컴퓨터는 단 이백 초 만에 해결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양자 컴퓨터가 현실 세계의 중요한 문제들을 해결하는 수준으로 발전하기 위해서는 여전히 많은 연구와 개발이 필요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적어도 수백 개에서 수만 개 큐비트 수준의 양자 컴퓨터가 필요하다고 말하며 이를 위해 앞으로 십 년 혹은 그 이상의 시간이 더 필요할 것이라고 전망하기도 합니다. 이 영상은 유튜버 소희아빠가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제작한 영상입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